안녕하세요. 비전공자이면서 제로베이스 영상 PD 과정을 마무리 짓고 있는 15기 박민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직은 실감나진 않고요. 그리고 최종 과제 공지와 롱폼 제작 과제 공지를 받았을 때요. 아, 4개월이 드디어 이제 끝나가는구나 라는 느낌은 받았네요. 그랬는데도 아직도 조금 실감은 나진 않고 조금 싱숭생숭한 마음으로 과제는 임하고 있습니다. 과제를 하면서 조금 많이 힘들었어요. 왜냐면 제가 9 to 6로 일을 하면서 공부를 하는 거라 회사 다닐 때 그냥 아침 저녁으로 출퇴근할 때, 그리고 일하다가도 가끔씩 컨셉, 기획, 스튜디오 대여 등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했고요. 귀가 후에는 집에 와서 간단히 밥 먹고 미리 <laughs> 잘 준비까지 다 마무리하고서 편집을 하고, 늦으면은 12시까지도 편집을 하고 잘 때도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과제가 조금 많았다라는 느낌도 받았고요. 서브 과제도 있고 메인 과제 둘 다 해내려다 보니까 조금 힘들었던 기억이 있네요. 힘들었지만 그래도 할 수 있었던 건 멘토님들의 피드백 덕분 아닐까 생각하네요. 1, 2개월 차에는 서브 과제, 분석 같은 경우는 어떤 부분이 좋았고 어떤 부분을 기획자의 시점으로 봐서 좋았고, 그리고 놓친 부분을 알려주시는 것들이 정말 좋았고요. 물론 메인 과제도 좋은 피드백 주셨고요. 그리고 3, 4개월 차에는 서브 과제와 메인 과제 둘 다 라이브 피드백으로 받으면서 조금 더 정형화된 형식이나 어떠한 사소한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라든 자세하게 알려주신 피드백 덕분에 조금 더 욕심부려서 조금 더 과제를 해냈던 것 같네요. 그래서 4개월 차 때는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한 9시간만 자고 했던 과제도 있었는데, 그래도 멘토님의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면 이 정도야 라는 생각으로 그 과정을 조금 즐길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전에는 그냥 영상 편집만 한다는 게 중요했지만 이제는 영상을 보더라도 그냥 단순히 즐기는 시청자로서가 아니라 기획자로서 어떤 부분에 조금 더 힘을 줘야 되는지, 그리고 또 이런 기획을 한다면 또 어떠한 점을 또 추가적으로 했으면 좋을지, 그리고 썸네일 같은 경우도 저는 뭐 디자인을 잘 못하지만 그래도 조금 이런 식으로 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조금 더 다른 시각을 생각하게 됐고요. 전체적인 영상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서 포인트 포인트를 찾아서 위트 있게 만들 수 있는 지점이 있는지 그거를 다시 한번 또 보게 되는 그런 기회도 갖게 됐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조금 저는 영상 소스를 찍으면 아쉬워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넣고 싶었지만 이번 과정을 통해서 찍은 영상에서 필요 없는 부분을 조금 더 과감히 버릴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처음과 지금의 달라진 마음가짐, 조금 더 진중해졌다고 봐야 될까요? 그전에는 그냥 이런 영상 저런 영상 보면서 아, 이렇게 만들면 재밌겠다 저렇게 만들면 재밌겠다라는 생각했지만 이제는 한 영상을 보더라도 그러면은 출연진은 몇 분, 그러면은 카메라를 뭐를 쓰면 좋겠고, 그리고 어떻게 기획을 하고 어떠한 점을 살려야 될지, 편집 과정에서는 어떠한 포인트, 어떠한 컷 편집을 써야 될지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그리고 아무래도 예전부터 고민했던 효과음, 배경음악 같은 그 부분을 조금 더 많이 고민을 하게 되고, 조금 더 기획자의 눈으로, 아직 시작이지만 그런 생각으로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크리에이터 분들을 많이 모을 수 있는 경우라면은 도전 골든벨 같은 조금 많은 분들의 이야기, 그리고 공통적으로 같이 퀴즈를 풀면서 즐길 수 있는 컨셉 또는 기획을 해서 만들어 보고 싶고요. 또는 각 장르별로 한 분씩 모셔서 조금 서로 본인들의 이러한 점이 고충이다 라는 거라든가 아니면 서로 간의 공감대를 형성해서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아, 스트리머들은 이렇구나, 이런 장르는 이런 고충이 있구나, 그리고 공통적으로는 이런 고민을 하는구나 라는 거를 조금 더 시청자분들에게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컨텐츠도 만들어 보고 싶고요. 개인 스트리머분의 편집자로 들어가게 된다면은 조금 더 그분의 매력을 어필하면서 많은 분들이 즐겨볼 수 있고 찾아주실 수 있게 그분의 팬층도 쌓고 많은 분들이 그분을 알 수 있게 인지도를 쌓을 수 있는 편집자로서의 역할도 하고 싶네요. 비전공자로서 제로베이스 영상 PD 과정을 통해서 배운 지식들, 그리고 편집 PD님들의 멘토링을 받아 일반 시청자가 아닌 영상 PD로서의 시각으로 조금 더 영상을 공부할 수 있었고, 그리고 현장에서도 제가 배운 지식들을 조금 더 활용을 하면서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영상 PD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영상 제작 과정뿐만 아니라 카메라로 찍을 수 있는 다양한 연출, 그리고 앵글, 촬영 조명처럼 촬영에 필요한 부분에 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공부하여 앞으로도 영상 PD로서 발전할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PD를 꿈꾸시는 분들, 저처럼 지금 영상 PD를 공부하시는 분들 모두들 힘내세요!